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악의 멸망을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이 진리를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승리의 확신 속에서 담대히 악을 대적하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서 20장 29절부터 48절이고요. 42절부터 44절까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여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서 진멸하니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에워싸고 기브아 앞 동쪽까지 추적하며 그 쉬는 곳에서 짓밟음에 베냐민 중에서 엎드려진 자가 18,000명이니 다 용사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멸망이 예정된 악인들의 운명입니다. 두 번이나 베냐민 지파에게 패배한 이스라엘 연합군은 세 번째 전투에서 유인과 매복작전을 사용했습니다. 일부를 매복시켜두고 전투에서 패하여 도망하는 것처럼 연기하여 대적이 성문을 열고 나와 도망하는 아군을 추격하게 유인합니다. 그 틈을 노려 매복했던 병사들이 성에 들어가 손쉽게 성을 점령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이 작전으로 베냐민 지파를 크게 이기게 하셨습니다. 아무리 작전이 좋아도 상대방이 속지 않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두 번에 걸친 승리에 자만하여 이번에도 자신들이 승리하고 있다고 확신하고 이스라엘 연합군의 유인작전에 말려들었습니다. 그들이 두 번의 승리에 도취되지 않고 신중하게 대처하여 성문을 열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은 그렇게 쉽게 승리를 거둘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기서도 우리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잠언서 16장 18절 말씀이 떠오릅니다. 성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스스로 자만에 빠져 실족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교만은 패배를 자초하는 요인입니다. 이스라엘은 베냐민과 전투하기 전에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전투를 앞두고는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전투를 앞두고는 올라가서 치라 라고 응답하셨고요. 그러나 이번에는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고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베냐민 지파와 싸워 거둔 이스라엘의 승리가 작전에 의한 것 이전에 하나님이 이미 결정하신 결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본문은 이 전투의 의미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라고 규정함으로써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대로 이스라엘이 베냐민 지파를 이겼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모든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겸비해야 했습니다. 만일 그랬더라면 하나님을 상대로 싸우지 않고 죄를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 말씀을 따라 행함으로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베냐민 지파가 하나님의 공의를 무시하며 회개를 거부함으로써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 같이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사단의 운명도 이미 멸망으로 결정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사단의 패배와 멸망은 결정되었단 말입니다. 사탄의 무기인 사망 권세를 그리스도께서 깨뜨리셨잖아요. 이제 사탄의 세력은 최후의 발악을 하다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과 유황못에 던져질 일만 남았습니다. 반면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도래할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하실 것입니다. 성도는 그날이 오기까지 영적 싸움을 계속해서 싸워나가야 합니다. 오늘은 정갑신 씨의 사람을 사람으로 라는 책에 나와 있는 책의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 앉은 두 아가씨의 대화가 귀에 들어왔습니다. 희정이 걔는 자기를 희생하고 버리면서까지 사랑하는 스타일이잖아. 근데 나는 그렇게 못해. 나는 이성적이야. 그 대화를 듣자니 좀 이상했다. 나는 이기적이야 라고 말해야 하는 대목에서 나는 이성적이야 라고 말했기 때문이다. 그 아가씨의 말대로 하면 자기 희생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비이성적이고 감상적이고 바람직하지 않다. 약간 어색하고 우습고 무섭다. 정말 따지자면 뭔가 더 이성적이고 더 합리적이고 더 바르고 더 추천할 만하고 더 아름다운 것이란 말인가?
하나님께서 죽어가는 이 땅을 살리기 위해 허락하신 질서를 비이성적인 것으로, 감상적인 것으로 치부하는 습관은 우리의 의식과 언어 속에 깊이 뿌리내려 있다. 거창하게 말하면 인류 대혼란의 근본 원인이다. 사람은 어리석고 교만하다. 거의 무한한 우주 가운데 먼지만한 지구에 살면서 바로 지구 옆에 붙어있는 화성사진 몇 장에 환호성을 지르는 처지에 우주를 정복한 지배자인 양 우주에는 신이 없다고 호언하는 모습은 안쓰럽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충실하게 살아본 적도 없으면서 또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 때 자유와 평화의 부유함을 제대로 맛본 적도 없으면서 단지 그의 말씀을 따르면 내가 원했던 삶을 살 수 없을 것만 같은 막연한 두려움 가운데 내 욕망대로 살아봐야 별 볼 일 없다는 사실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근거 없는 호기심 때문에 우리는 만왕의 왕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만 누릴 수 있는 생명 가득한 삶을 외면하는 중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만 누릴 수 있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가 있지요. 그러므로 베냐민 지파처럼 교만하지 말고 오늘 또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겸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베냐민 지파의 실패와 그들의 어리석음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겸비하기 원합니다. 겸손하기 원합니다. 순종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고 저희가 어리석거나 우둔하거나 지혜롭지 못할 때마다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음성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진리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